봉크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일월 칠일 수요일이고요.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봉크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와주면서 이 무엇보다도 이 하락 추세 보이시죠? 이 하락 추세선을 완벽하게 뚫어내 줬습니다. 그리고 육십일 평을 뚫어내면서 이 박스권 하단 부분, 자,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요, 직전에 정말 지속적으로 지지를 좀 받아줬던 그러한 자리인데 그만큼 매물량이 많아서 뚫기란 쉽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자, 그리고 백이십일 평의 저항을 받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자리에서 저항을 받더라도 이 단기 평선에 지지를 좀 받아주기만 한다면 돌려나가면서 이백사십일 평과 맞물리는 구간, 이 자리까지는 고점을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그래서 보시면 지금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이 돌려나간 흐름이 좀 나와주려면 어느 정도의 거래량은 반드시 동반이 되어야 합니다. 이 점 반드시 주의하시고요. 우리 봉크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에 머물렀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속상하시고 좀 답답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흐름 자체가 좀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무턱대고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 여러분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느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복구 기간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내용들, 정확한 타점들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제가 정확한 타점을 좀 알려드리기 전에 제 업비트 계좌 내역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과 지속적으로 매매를 같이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혹 가다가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이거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하죠. 그리고 정확히 보시면 거, 거래 금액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랑 같이 영상에서 투자를 진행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필히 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유월 이십구일 날 영 점 영일구육 원에서 매수 타점이 떠서 여러분들께 매수를 추천드리면서 저도 이천칠백만 원가량 매수를 진행했고요. 그리고 칠월 이십구일 날 영 점 영사사칠영 원에서 탈출 신호를 좀 드리면서 저도 육천백만 원가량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자, 이때가 언제냐면요, 유월 이십구일과 칠월 이십구일. 차트를 보시면 언제죠? 자, 유월 이십구일이죠. 얼마입니까? 자, 영 점 영일구육팔 원에서 매수 타점이 떠서 여러분들께 매수를 좀 추천드렸고요. 그리고 칠월 이십구일 날 언제죠? 자, 영 점 영사사칠팔 원에서 매도 타점이 떠서 여러분들께 탈출 신호를 보내드리면서 저도 함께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백이십칠 퍼센트가량 수익을 좀 안겨드렸거든요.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거예요. 어떻게 매수와 매도 타점이 나오냐. 제가 지금부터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릴 건데요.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이기도 하고요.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는 그러한 지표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유월 이십구일 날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왔죠. 그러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이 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칠월 이십구일 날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죠.
그리고 데드 크로스까지 같이 나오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 제가 이렇게 타점들이 뜰 때마다 우리 가족방에다가 좀 공유를 좀 시켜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제 가족방에 좀 들어오신다면 이러한 수익도 충분히 좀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또 어때요? 여러분들 네 시간 봉 기준이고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죠. 일월 이일날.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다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매수 타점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저도 그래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공유해 드리면서 저도 같이 매수를 좀 진행을 했거든요. 보이죠? 삼천만 원. 그리고 매도 역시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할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계속해서 현재 차트를 좀 보시면 여러분들 한 줄 빼고 모두 다 녹색이죠. 이 말은 매수 압력이 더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차트도 보시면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았죠. 이건 상승의 여력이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같이 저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이제 매도 타점이 정말로 궁금해하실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제가 매도나 이 매수 타점이 뜰 때마다 저희 가족방 안에서 자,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봉크코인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여러분들 저점에서 아무리 매수를 잘한다 한들 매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절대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함께 같은 기준으로 매매를 함께 하실 분들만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봉크, 봉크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가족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해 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은 채널을 좀 키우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무료로 선착순으로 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시라도 빨리 우리 가족방에 좀 들어오셔서 실시간적인 매매 타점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족방 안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마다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제가 히든 코인도 한 가지 좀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제 남들보다 한 발 앞에 와 계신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건 어떤 코인이 오르냐가 아니라 어떤 흐름이 이제 시작이 되느냐입니다. 지금 그 흐름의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이죠. 시가총액은 이미 이천팔백억 달러를 넘어섰고 지금은 글로벌 이 자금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트럼프 진영에서 발행한 이 유에스디, 이 유에스디 원 코인이 이 업비트와 이, 이 빗썸에 동시에 상장이 되면서 국내 자금도 빠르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조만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공식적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코인 규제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 자체의 방향 전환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페이, 네이버, 삼성 같은 이런 대기업까지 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테마가 아니라 여러분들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제가 따로 확인한 특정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이 빗썸에는 상장을 했지만 업비트에는 아직 미상장. 이게 보시면 시즌 일 페페코인인데요. 자세하게 보시면 지금 이때까지 거래량이 얼마 없죠. 이 모든 선들을 넘어가고 있지 않다라는 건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라는 뜻인데요. 자, 그리고 차트는 조용한 횡보 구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자리 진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건데요. 조용할 때가 끝나기 직전이라는 걸요. 자, 그래서 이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여러분들 무려 한 달 만에 이백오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준비한 이 코인은 이미 차트상으로는 세력이 물량을 다 모아둔 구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 지금 영상에서는 이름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공개되는 순간 바로 시세부터 흔들릴 수 있는 민감한 코인이기 때문인데요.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정책, 기관, 자금의 흐름이 맞물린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래서 정말 제가 관심 있는 분들만 받겠습니다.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코인명, 그리고 이 코인이 왜 스테이블 코인 수혜인지, 또 앞으로 나올 정책 시나리오까지 이 자료를 선착순 백 분에게만 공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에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이건 아무나 받는 정보가 아닙니다. 이 영상은 오래 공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같은 가격, 같은 구간은 다시 오진 않습니다. 기회는 항상 시끄럽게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조용할 때 바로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바로 여러분들 그 순간입니다.